자, 아까도 말했죠? 얘를 이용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알파를 대입하는 것, 베타를 대입하는 것, 두 근의 합이 a분의 c 돌리면 사, 두 근의 곱이 일, 여기까지 되죠? 자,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위에 걸 이용해서 알파 제곱이라는 거는 사 알파 빼기 일이라는 걸 이용해주면은 사 알파 빼기 일이 되면서 계산하면 알파가 되겠죠. 같은 방법으로 해도 베타가 되겠죠. 이 둘을 통분해서 더해주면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얘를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하면 이렇게 되겠죠. 이해되네?
네.
자, 그렇다면 지금 알파 베타 자리에 일을 넣어주고 둘이 그 두 근의 합자리에 사를 넣어주면은 이렇게 되겠죠. 답이 십사다. 적어보세요. 이해 안 되면 얘기하시고요.